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 수학 시간에는 여기 있는 글자처럼 그림 그래프라는 거를 알아볼 건데요. 우리 그동안 선생님이 꾸러미로 그림 그래프에 관한 꾸러미를 내줬었어요. 그치? 오늘은 분류하는 것부터 그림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마이쮸 상자를 떨어뜨렸대요. 우와, 여기 보니까 마이쮸들이 섞여 있어요. 얘들아, 무슨 무슨 마이쮸가 보여요? 여기에 보라색 마이쮸, 포도맛 마이쮸가 보이고 사과맛 마이쮸도 보이고 딸기맛 마이쮸도 보여요. 여러분들도 마이쮸들이 뭐가 있는지 보이죠? 이거를 나눠볼 거야. 어떻게 나눌까요? 선생님은 기준이라는 걸 세웠어요. 얘들아, 선생님이 분류하기 전에 기준이라는 걸 세워야 된다고 했었어. 자, 선생님의 기준은 맛이야, 맛. 어떤 맛? 포도 맛, 사과 맛, 딸기 맛. 한번 나눠볼까요? 와, 마이쮸들이 포도맛 마이쮸만 여기에 모였습니다. 자, 볼까? 요만큼을 묶으면 십이에요. 어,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맞지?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어요. 십 더하기 사는 몇이더라, 얘들아? 십사가 되지요. 우리 포도맛 마이쮸는 십사, 열네 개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우리 사과맛 마이쮸 한번 알아볼까요? 자, 사과맛 마이쮸도 봅시다. 선생님이 이렇게 묶을 거예요. 이렇게 묶으면 이거 몇 개일까? 맞아, 이거는 열 개야. 열 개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맞지? 자, 밑에 것도 묶어줄게요.
자, 열 개. 그리고 요거는 몇 개야? 한 개. 자, 열 개 더하기 열 개 더하기 한 개야. 십, 이십, 일. 이십일이구나. 사과 마이쮸는 이십일이래. 자, 그 다음 우리 마지막에 딸기맛 마이쮸 한번 알아볼까? 딸기맛 마이쮸는, 오, 얘들아, 이거 뭔가 많은 것 같다. 그치? 한번 또 묶어봐야지. 이만큼 몇 개라 그랬어요? 열 개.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맞죠? 또 밑에 것도 묶어볼게. 이렇게 묶어보면 이것도 열 개. 그리고 안 묶인 거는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자, 우리 그럼 이거 모두를 세어보면 십, 이십, 이십 더하기 육은 이십육. 딸기 맛은 이십육 개가 될 거야. 자, 우리 아까 전에 포도 맛은 열네 개라 그랬고요. 사과 맛은 스물한 개라 그랬어요. 딸기 맛은 스물여섯 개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 뭔가 너무 많아. 그치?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바꿔야 해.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표라는 게 나왔어요. 자, 쉽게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표는 포도맛, 사과맛, 다음 딸기맛 이렇게 기준대로 그려져 있어요. 포도맛 몇 개라 그랬지? 포도맛 열네 개. 사과맛은 몇 개지? 스물한 개. 딸기맛은 스물여섯 개구나. 와, 표로 정리하니까 아까 봤던 것보다 어때요? 더 보기에 편하죠? 간략하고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보기 편한 방법이 있대. 그게 바로 그래프래. 자, 우리 오늘 알아볼 거는 그림 그래프라는 걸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우리 약속을 하나 해야 돼요. 어떤 약속이냐면, 십이라고 나왔어. 십. 어? 십은 이런 네모래. 맞아, 우리 약속할 건 이거예요. 자, 우리 지금 숫자들 나왔잖아요. 십은 뭐로 바꿀 거냐면 이 네모칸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모칸은 뭐라고 생각해? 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 이번엔 일이 나왔습니다. 일. 일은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이 빨간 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우리가 두 가지 약속했어요. 하나는 십은 요런 네모다 라는 거 하나랑 일은 동그랗고 빨간 점이다. 이거 두 가지 약속했어. 그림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연습부터 할게요. 여기 지금 숫자가 몇이라고 써 있어요? 이십. 이십이라고 써 있지. 그럼 아까 전에 우리 배웠던 거, 약속했던 거에서 이십은 십이 몇 개야? 십이, 한 개, 두 개. 두 개지요? 그럼 이십은 네모칸이 몇 개가 올까요? 어, 맞았어요. 대답한 친구 있었네. 볼까? 맞아. 이십은 네모칸이 두 개가 와요. 네모칸 하나는 십이라고 정했고 여기도 십이라고 정했어. 그러니까 네모칸 두 개가 나타내는 거는 이십이 됩니다. 잘했어요. 자, 이번엔 십삼이야. 십삼. 십삼은 십짜리가 하나 있고 삼짜리가 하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네모칸 몇 개 올까요? 네모칸 한 개가 있을 것 같고, 선생님 삼은요? 삼은 얘들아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일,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하나, 둘, 세 개가 오는 거겠네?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네모칸은 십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요 빨간 점은 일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십삼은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그림 그래프를 그리러 진짜 출발해 봅시다. 출발. 자, 우선 그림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우리 표를 먼저 좀 봅시다. 표가 있어야 그림 그래프 그리기가 편해요. 포도 맛은 몇 개였어? 열네 개. 사과 맛은 스물한 개. 딸기 맛은 스물여섯 개라고 했는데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지금 여기 그림 그래프라고 써있죠. 그림 그래프.
포도 맛은 얘들아 여기에 십사라고 써있어. 그치? 그러면 십하고 사가 더해진 건데 그럼 뭐가 와야 될까? 네모칸 몇 개? 한번 볼까요? 와, 나왔습니다. 자, 네모칸 한 개는 십, 작은 것들은 일. 그래서 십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맞지요? 다음 사과 맛은 자, 네모칸 몇 개 나올까요? 여기가 이십일이야. 그럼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일이니까 네모칸 몇 개 와? 두 개가 오겠죠? 그리고 동그라미 몇 개 올까? 한 개가 오겠네. 볼까? 우와, 맞았다. 여기도 십, 십, 한 개. 합치면 십, 이십, 일. 이십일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하고 있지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딸기맛 볼 건데 딸기맛은 스물여섯 개라고 돼 있어요. 이것도 풀어보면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육이야. 그치? 자, 그러면 네모칸 몇 개 올까요? 네모칸 두 개, 동그라미는 여섯 개. 맞을까요? 자, 보자. 십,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맞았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대. 자, 우리 표로 나타내는 것도 좋지만 한꺼번에 보기에는 한꺼번에 봐서 어떤 게 제일 많아? 하고 알아보기에는 그림 그래프도 좋대요. 자, 그러면 그림 그래프를 보고 무엇을 알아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궁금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 그린 그림 그래프입니다. 이걸 보고 여기 있는 질문에 답을 해봅시다. 가장 많은, 가장 많은 마이쮸는 무슨 맛인가요? 자, 얘들아, 여기 보고 가장 많은 마이쮸가 어떤 거야? 어떤 거라고 생각해? 사과 맛? 포도 맛? 딸기 맛? 아, 딸기 맛이라고, 딸기 맛이라고 한 친구가 많았어요. 한번 볼까요?
오, 얘들아, 진짜 잘한다. 딸기 맛이 맞았네요. 자, 딸기 맛이 가장 많대. 그러면 다음 질문. 이번엔 가장 적은 마이쮸. 많은 거 찾았으니까 이번엔 적은 거 찾을 건데 적은 마이쮸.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딸기 맛은 가장 많은 거니까 우리 찾았으니까 이렇게 지워봅시다. 딸기 맛은 보지 않아요? 포도하고 사과에서만 보자. 포도 맛이 많을까? 사과 맛이 많을까? 자, 네모칸이 많은 게 더 많은 거고 네모칸이 없을수록 더 적은 거야. 어떤 게 적을까요? 뭐라고? 아, 맞아. 얘들아, 포도 맛이라고. 한번 볼까? 얘들아, 포도맛 맞았네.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지금 뭐 알아봤냐면 가장 많은 마이쮸는 딸기 맛이라는 걸 알아봤고 가장 적은 마이쮸는 포도 맛이라는 걸 알아봤어요. 여러분이 그림 그래프를 보고 잘 찾아줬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와, 우리 정말 금방 공부를 끝냈어요. 여기 지금 잘했어요 라고 써있죠? 그리고 여기 웃는 얼굴이 나왔네요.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해서 웃는 얼굴이 이렇게 짠 하고 나왔대. 자, 우리 오늘 공부 어렵지 않았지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재밌는 거 가지고 또 만나요. 여러분 잘했어요. 안녕.